아니 뭐 우와 뭔데요 이거? 이거 좀 사이트.
오늘 비박산행 1일차 출발하려고 합니다.
아니 네?
테스트, 알파인 테스트. 그 어디가 그
구글에서. 일단 갔다 와서 갈게요. 이거 해야 돼?
비박 1일차 이제 출발합니다.
어디 구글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조심 조심! <laughs> 배낭이 무거워갖고. 아메 힘들어.
아, 떨어진 나무는 없는데 잔가지들이 겁나 걸질할 거야.
<laughs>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이고, 아유, 아유.
저 위에 올라가면 다 보인다니까?
바다가 보여, 바다가. 앞으로 1시간 더 가야 됩니다. 지금 2시간 반 걸렸고요. 살아있어? 오늘 10월 며칠이지?
오늘 28일?
24년도 10월 28일?
네.
그래?
이야,
야, 너 멋있다.
이상하고.
네 얼굴이 잘생긴 게 아니고 <laughs> 경치가 좋다. 아유, 야, 이제 앞으로 1시간만 더 가면 돼. <laughs> 이쁘장하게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아유, 이게 뭐 저거 따자고 저까지 올라가기는 좀 그렇고. 갓상입니다, 갓상. 포기, 포기. 비박 1일차. 이 가문비나무에, 이 가문비나무입니다. 가문비나무. 가문비나무에 송상황. 지금 한 개가 보이고요. 쫙 꼭대기 두 개 보이고, 세 개, 세 개가 달렸습니다. 세 개. 아, 귀한, 귀한 상황버섯입니다. 와, 가문비나무 송상황. 이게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이고 힘들어. 요렇게 생긴 것이 송상입니다. 송상. 우와. 오! 이렇게 햇빛이 드니까 이쁘긴 이쁘네요. 그리고 위에 새끼 송상 유생입니다. 유생. 이게 자작나무인데 자작나무가 뿌리채 뽑혀지면서 여기 자작 편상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거 무게 때문에 패스합니다. 패스. 아유, 이거 따질 못해, 따질 못해. 무거워서. 지금 배낭 무게도 장난 아닌데. 아, 일단 고가의 버섯만 일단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이 뭔 버섯인가? 상황버섯은 상황버섯인데 뭔 나무냐? 분비나무 같은데? 분비나무. 분비나무에 분비상황. 딸랑 한 개. 딸랑 한 개. 이런 씨, 딸랑 한 개야? 아씨, 한 두세 개는 열렸어야지. 에이, 없어, 없어. 아, 이런. 아휴, 어휴. 정말 그처럼 어떻게 이렇게 길게 생겼네. 이야. 아, 여기는 자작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작나무가 상당히 많고요. 아, 그런데 가문비나무가 별로 없어요. 가문비나무를 <clears throat> 보고 싶은데 이쪽은 가문비나무가 없고 자작나무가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서 한번 그 귀하다는 차가버섯하고 상황버섯들 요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려나 모르겠는데 워낙에 귀한 버섯들이라 있으면 뭐 영상에 한번 담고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너무 힘들어. 아이고, 지금 자작나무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놈 나무인데 없네. 우와! 어우, 씨. 다칠 뻔했네. 어우. 어우. 오, 네. 여기 구덩이에 빠질 뻔했어요. 음에, 음에, 음에. 다칠 뻔했네. 아유. 여기 분비 상황을 하나 봤는데, 다 썩었어, 다 썩었어. 음에, 음에 아까운 거. 음에. 다 썩었어, 다 썩었어. 여기도 하나 있는데, 아유, 상태가 안 좋아. 에메, 상태가 안 좋아. 에이씨. 아이고, 어렵게 봤습니다. 어렵게 봤어. 차가버섯. 거의 90%가 차가버섯. 맞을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저기, 시커먼 거 보이죠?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찍어볼까요? 차가버섯. 아, 맞네요. 차가버섯. 이 꼭대기에 매달려서 영상 찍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유, 저왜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아이고, 차가버섯. 작은 덩어리인데, 저 위에 저거, 저하고 요 아래 요 하나, 저 위에 두 개, 이렇게 달렸습니다. 아, 양은 작고요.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게 나무가 작아서 올라가서 영상을 찍기가 어려워요. 아, 좀 더 큰 거를 보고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 아휴, 영상을 못 담아. 아이, 참. 가까이 매달려 있으면 영상을 찍겠는데, 그리고 나무가 크면은 올려 타갖고 영상을 담겠는데 못 담아요, 지금. 아유, 상황버섯. 와, 네. 쫙 붙었습니다. 쫙 붙었어. 아유.
아유, 두께도 괜찮은데, 아유, 무거워, 무거워. 버리고 가야 돼. 저 앞에 차가버섯 같기도 한데 한번 같이 가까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거는 차가버섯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확률이 한 60%? 이게 멀리서는 잘 안 보이고 가까이 가야 돼요. 아우, 아, 자꾸 넘어져. 아우. 예. 대박, 대박. 차가버섯. 차가버섯. 차가버섯 맞습니다. 여기 나무를 타갖고 올라가서 확인 영상을 좀 담고 싶은데 이것도 너무 높네. 아, 요거거든요. 요거 차가버섯. 요게 차가버섯입니다.
오, 저기 보인다.
와, 이게 바로 차가버섯입니다. 차가버섯. 와. 아, 네. 아, 오늘 상황버섯 엄청 봅니다. 엄청 봐. 아, 두께, 와, 두께 끝장나. 와, 네. 끝장나, 끝장나. 에이, 엄청 두꺼워. 어휴, 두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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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워. 와, 장난 아니네. 패스! 패스.
그런 거야.
내가 보기에는, 그지, 옛날에 누가 딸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했는데,
땄으면 오래된 거고.
아, 오래됐지, 진짜. 야, 이게 검둥이 차가버섯입니다. 이제 막 돋아나네. 야, 이거는 진짜, 와, 아, 다리야. 아, 다리야. 아, 아. 야, 이거 뭐야? 아, 자작 상황이 무슨, 와, 거북이 등짝, 거북이 큰, 뭐야, 황소개구리처럼. 아유, 엄청 크네. 두께가 장난 아니야. 아유, 아유, 힘들어. 어우, 두꺼워. 두꺼워, 두꺼워. 야, 기가 막힌데, 이거? 아유, 가져가고 싶은데. 아, 이거 못 가져가겠다. 아유, 예. 거리가 가까우면 가져가겠는데.
거리가 가까우면 가지고 가는데, 아휴, 패스, 패스. 아, 이게 자작 편상이, 아이고, 두꺼워. 엄청나게 두꺼워. 아, 씨. 와. 그림의 떡. 그림의 떡. 이걸 어떻게 따가? 너무 무거워. 아, 씨, 맞네. 당귀씨. 아, 비박 2일차인데, 2일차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만삼을 한번 찾아볼까 하고 지금 혼자 떨어졌고요. 나머지 일행들은 상황버섯 찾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잔담이 꽤 크네. 한번 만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삼 보기가 상당히 힘든데 한번 그래도 영상에 찾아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 여기 보니까 이렇게 시방이 있죠. 이렇게 시방이 있고요. 요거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만삼 줄기가 이렇게 이파리가 아직 바짝 말라갖고 이렇게 있고요. 이 줄기가 따라가면은 여기서 나왔어요. 이게 만삼 줄기, 만삼 이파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들어갔네요. 이 만삼은 보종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여기에도 만삼을 또 봤어요. 이렇게 싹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이렇게 따라 내려가면 싹대가 두 개짜리 만삼, 싹대가 두 개죠. 싹대가 두 개짜리 만삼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하나의 만삼을 봤습니다. 싹대가 제법 큰데요?
이게 싹대가 얘인데, 얘가 이렇게 와서 얘가 싹대가 두 개, 세 개, 세 개, 싹대가 세 개 같아요. 오씨, 따뜻하. 여기 지점 어디네. 야, 와, 여기 큰 만삼을 봤습니다. 와, 줄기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만삼 줄기인데, 와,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니까 싹대가 엄청 굵은데, 싹대가 두 개. 야, 싹대가 두 개, 싹대가 이렇게 굵은 게 두 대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하나가 여기, 요거, 여기 만삼이거든요. 만삼 싹대인데 얘가 절로 올라간 것 같아. 야, 만삼 줄기가 저 꼭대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이 아래. 와, 줄기 엄청 크네. 와, <laughs> 저쪽도 만삼 줄기. 여기 한 뿌리면은 한 뿌리인 것 같기도 하고 두 뿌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하여튼간 만삼 줄기가 상당히 크네요. 야, 이 정도면 오래됐겠다. 야, 아, 오늘 비박 마지막 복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내려가야 되는데 좀 늦어졌습니다. 앞으로 3시간은 내려가야 되는데, 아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촉박하네요. 다들 지금 다리가 하체 힘이 없어갖고 천천히 가느라고 경사가 너무 심해. 아유, 탐에다 조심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